턴차기로 가겠습니다.
굿네이버스와 함께하는 나눔 프로젝트 아이돌림픽.
지구촌 아이들을 위한 K-팝 아티스트들 특별한 기부 미션이 시작됩니다.
아이돌림픽 MC 장준 아, 반갑습니다.
주찬입니다.
찬이야, 아이돌림픽 기부 동참 방법 좀 알려줘.
아이돌림픽 기부 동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laughs> 웃지 마요. 운동으로 기부하고 팬 프로그램을 보시는
찬이 많이 잔고장이 심하구나. 찬이야, 오늘 운동으로 같이 기부할 아이돌 좀 알려줘.
Too Bad에서 too hot하게 돌아온
위아이 나와주세요.
야,
아주
네,
네, 안녕하세요, 위아이입니다. 요즘 또 활동으로 한창 바쁘실 텐데
저희가 오랜만에 컴백해가지고 Too Bad하지 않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기부 못하면 집 갈 생각하지 말자고.
좋습니다. 그러면 제대로 한번 달려봅시다.
위아이 여러분.
뭐야, 누구야?
아이돌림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사님 아니야?
아이돌림픽 10초 룰 설명, MC팀과 대결을 통해 스포츠 기부 미션에 도전하게 됩니다. 대결에서 승리할 때마다 기부금이 적립되며 적립된 기부금은 K-팝 아티스트와 팬의 이름으로 기부됩니다.
자, 음악 주시죠.
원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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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프로.
자, 몸 잘 푸셔야 돼요. 잘 푸고 있습니다.
잠깐만.
대결 종목을 공개합니다. 종목은 바로 족구입니다.
족구!
미션에 걸린 기부 금액은 150만원입니다.
150만 원.
야, 150만 원 고기가 몇 인분이야?
족구 좀 하시나요?
또 저희 팀에 또 발 쓰는 멤버가
그럼요, 그럼요.
태권도 상비군.
족구 보고요, 바로.
이거 뭐라 그러죠?
에? 브라질리언.
이거 뭐라 그러죠?
Brazilian kick.
Brazilian kick 맞습니다.
저희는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지 않습니까?
여기도 아, 막강한데.
목욕탕 못 가는 3인.
또 요한 씨도 계시니까 발차기로 송판 격파.
네네.
격파 한번 가시죠.
3명의 멤버분이 차례대로 도전을 해서 모두 성공을 하시면은 그 150과 별개로 50만 원의 기부금을 먼저 적립해드리겠습니다.
워밍업으로 50.
제 앞에서는 얘기 안 하는데 태권도를 했었습니다.
어머 어머.
그래서 용하.
저도 초록띠 출신인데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우리 주찬 씨 기모띠 출신이어가지고. 네.
저희가 한 분씩 나오셔서 이제 격파를 해주시면 됩니다.
준이 형 조심하셔야 할 게 제가 요한이 송판 들어주다가 손모가지가 날라갔거든요.
그래요?
가위바위보로 한 명만 대표로.
한 명만 하죠.
한 명만 대표로.
가위바위보.
Yes!
도전.
그렇죠.
에이!
용하야!
가자!
에이! 에이!
자기도 놀랐어.
가보겠습니다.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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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깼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근데 우리 요한 씨는 또 특별하게 턴차기로 가실 건가요? 아니면은 턴차기로 이렇게 돼야지, 그래야지 잘 깨져.
턴차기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 그렇게 있어야 돼요. 그렇게 딱.
네. 네.
실패.
실패.
이거 밀려서. 아니, 손반이 형 잘 잡아주셨어야죠.
실패.
이게 밀렸어요.
아, 아쉽네요.
아쉽게도.
50만 원치 웃음이었다.
우리 위아이 분들을 위해 격파를 성공하면 성공으로 해주시죠.
네네.
오.
네.
화이팅!
화이팅!
야!
오케이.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까요?
너무 아쉬웠어요.
선출인데.
이렇게 해서 워밍업으로 50만 원 적립 성공!
전 세계 4명 중 1명이 겪는 식수 부족.
이로 인해 많은 아이들이 오염된 물을 마시며 건강을 위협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깨끗한 물을 선물해 주세요.
후원에 참여해주시는 분들에게는 특별한 기념 굿즈와
추첨을 통해 위아이의 사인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루아이, 저희와 함께해요.
이번 게임은 복불복 족구입니다. 기존 족구 룰과 똑같은 상태에서 신발이 복불복인 게임입니다. 3판 2선승제로 진행, 7점을 먼저 내는 팀이 승리하게 되며 한 판당 한 번의 선수 교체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저 먼저 뽑아볼게요.
네.
2번. 오케이, 2번. 자, 2번은 발가락 양말. 오!
아, 좋다.
저는 4번
모래주머니입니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엄청 무거운데요? 들어봐요.
오, 잠깐. 야, 이거 거짓말해, 거짓말.
진짜 무거워, 진짜.
거짓말 치지 마요.
9번.
6번이야.
6번. 6번.
6번.
지압 슬리퍼. 와우.
절대 못해.
제가 이거 최근에 신어본 적이 있는데 아프더라고요.
3번.
오리발입니다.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이게 변수가 있을 수 있지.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지금 저희가 신을 신발들이에요. 전 약간 기분 이상해요, 이거.
발톱 조심해야 되겠어요.
위험한데. 다음, 지압 슬리퍼.
저는 일단 가만히 있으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뛰면요. 이렇게 뛰면요.
뛰면 아프지. 이렇게 뛰면. 오리발.
꽤나 찰떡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 잘 어울려요.
모델 같아요.
자, 목도리도 한번, 목도리도 한번.
자,
콜 많이 해줘, 콜.
아이!
아이!
아이! 너는 진짜
가뿐하겠는데요?
형, 잘 못하니까 살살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튕기고. 그렇지.
아유, 난리다, 난리야. 아유. 야, 내가 앞으로 갈게. 내가 앞으로 갈게.
자, B.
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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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예, 1점.
나 적응해서 큰일 났다, 진짜.
가자! 오케이, 자.
네, 시작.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마이.
그렇지.
딱! 우리 아무 안 했어. 아, 이게 힘들어, 이게.
귀여워, 뛰는 거. 오케이, 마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샤!
올려줘, 올려줘.
아샤!
올려줘, 올려줘.
아, 뭐해? 좋아요. 3대2.
오리발! 아샤!
올려줘.
뭐야?
뭐해? 야, 찍어버리면 어떡하냐?
머리 써도 돼요, 머리.
머리 써도 돼요. 좋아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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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그래. 너 헤어밴드 왜 꼈어? 땀나서 낀 거야?
다시!
아이고, 뭐야, 저 살렸어. 좋아, 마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다시! 아! 시작! 다시! 아!
잘했어, 잘했어.
나름 랠리가 있었어요.
좋아, 5대3. 야, 이거 긴장되는데, 이거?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마이.
살려!
에이.
좋아, 따라가고 있어, 따라가고 있어, 따라가고 있어.
자, 마이, 마이. 아세이!
석화야, 그렇지. 석화야, 그렇지.
오케이.
누구 있어? 여기 누구 있냐고.
6대4.
자, 아하이!
머리.
오, 뭐야?
용하야.
그렇지. 또 살려!
이원 먹어.
자, 잡고. 오케이, 좋아. 바로 넘긴다. 아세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아, 손 안 닿자.
할 수 있어, 얘들아! 오, 좋아, 좋아. 오, 모션 좋아. 어, 좋아.
긴장감, 긴장감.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nice.
자, 일단 위아이 승리! 번호 있는데 바꾸실 의향 있으세요?
다른 신발 한번 해볼까요?
그럼 준서 한번 해.
자, 한번 하겠습니다.
준서 한번 해.
제가 들어가고 바꾸겠습니다.
번호판 들어와 주세요.
뽑겠습니다. 자, 1번.
1번 나왔습니다. 1번.
1번 뭐죠, 1번?
아, 1번
1번 토시즈.
이거 그 양말, 그거 양말.
발이 270이신가요?
네네네.
네, 딱 맞는 거.
딱 맞네.
딱 맞는 거. 에이.
아,
사이즈도 딱 맞아. 한 명 더 바꿀 수 없나?
못 바꾼대.
그래요? 아픈데.
우아해졌어.
그 신발보다 더 좋아 이거.
생각보다 높게 안 뜬 거 알지?
좋아, 좋아, 좋아.
나도 한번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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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경기는 위아이 승리였습니다.
예.
질 수 없지.
질 수 없죠.
자, 가보자고.
화이팅.
근데 준이 형은 하나도 안 무거워 보여.
꽤나 무거워요 지금.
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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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뭐야, 뭐야, 뭐야.
마이 마이 마이.
오, 좋아요, 좋아요.
자, 넘겨.
그래도 마이 외쳐줘, 마이 외쳐줘.
그렇지.
헤딩, 헤딩.
좋아, 좋아,
나갔어.
좋아요. 좋아, 좋아.
재밌다, 재밌다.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이게 힘 조절이 안 되네.
까비, 까비, 까비. 좋아, 1대 0.
안 되겠네.
여기 팝콘 없어요? 팝콘 주세요, 팝콘.
팝콘 주세요, 콜라랑 같이.
잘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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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위아이 1대 0.
날카로운 서브.
오.
자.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용호야, 헤딩. 그렇지, 준수야 넘겨야 돼. 그렇지, 준수야 넘겨야 돼. 준수야 넘겨야 돼.
아, 이거 요거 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제대로 합니다.
오, 다들 진지해졌어 지금.
멋있어, 멋있어.
좋아, 좋아.
멋있어, 멋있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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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허를 찔렀어, 허를 찔렀어.
머리, 머리, 머리. 그렇지, 용호야. 그렇지, 용호야. 그렇지.
아유.
아, 나 진짜
체력이 약간 딸리는 것 같은데? 내가 많이 움직여야겠다.
저희 안 봐드립니다.
오케이, 좋아.
좋았어.
살짝, 살짝.
좋아, 준수 잘했다. 그래. 준수 잘했다.
살짝, 살짝.
잘했다,
그렇지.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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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헤딩.
살려, 살려, 살려.
헤딩.
오.
헤딩.
오.
그렇지. 잘했다.
오.
그렇지.
아니, 됐으면 멋있었는데.
아까웠어, 아까웠어.
고급 기술.
아까웠어, 아까웠어.
유연하게, 유연하게.
아웃! 왜 이렇게 높게 해, 쟤?
서비스, 오케이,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야, 힘을 좀 줄여. 힘이 넘쳐나. 어디?
왜 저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 돈 많아요?
아, 죄송합니다.
안전하게.
오케이.
좋아.
하나.
그렇지. 용아 넘겨야 돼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넘겨. 아, 괜찮았어.
아까웠다, 아까웠다.
괜찮았어, 괜찮았어.
오케이.
이거 점점 내려와서 이제 쉬워지겠는데?
아, 빠졌구나, 빠졌구나. 아, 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뒤로 가야 돼.
이게 신발이면은 좀 강력할 텐데 이게 약하네. 네. 안 들어가네 이게. 아이. 오케이.
아, 괜찮았어.
용하 지쳤어. 용하 화이팅!
오케이.
좋아. 눌러. 눌러.
뭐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자, 허를 찌르는 서브로 간다. 허를 찌르는 서브. 아이! 와! 자, 헤이! 찔렀어, 찔렀어, 찔렀어.
아니, 맞지. 안 돼. 아니, 지압이 힘들다.
야! 받아주지 못해요.
나 좀 배려해줘.
오케이, 오케이.
제일 좋은 거 신어놓고 왜 저러는 거야?
삼각형.
마지막인데.
갑니다. 자.
오케이, 좋았어.
저 허 찔렀어. 허.
오케이, 좋았어.
짤짤짤짤짤짤짤짤짤.
오케이, 좋았어.
저 허 찔렀어. 허 찔렀어.
뭐 하는 겁니까?
MC팀 승리!
아, 멋진 승부였습니다.
야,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어떻게 제가 할까요, 형이 할래요?
제가 할게요. 저 체인지 하겠습니다.
동환이 한번 해, 동환이.
나 할래?
너 해.
야.
뭐야, 너 이거 어떻게 했냐?
요한 씨 먼저 뽑을 기회 드릴게요.
네. 너무 부담스럽잖아.
가자!
저렇게 뽑아?
2번입니다.
2번.
가자, 그럼 저는 1번이죠.
네. 뭔가요?
뭔가요?
1번은
오리발. 동물발이요?
오리발?
오리발.
아, 여기 있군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동물발은 뭔가요?
아, 강아지 슬리퍼라고 하는데.
아, 슬리퍼.
저 괜찮지 않아?
아, 요한이가
요한이 형 자주 신잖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요한이 형 아니야, 이거?
너 거 아니야. 찰떡이다.
약간 잘 어울리는데?
야, 지금 숙소에 있는 것 같아, 너.
그러네.
저거 나 요새 건강이 안 좋아져서.
오케이, 오케이.
돌아다녀, 여기 몇 바퀴.
야, 오리발 진짜 힘들 텐데.
아, MC분들 노고가 많으시네요.
자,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 저 트래핑 한 번만 해볼게요.
어, 뭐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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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어, 뭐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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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가면 되잖아. 자, 충분히 이겨요, 충분히.
레디.
자, 이번에도 봐드리지 않아요.
오, 서브 날카로워.
오. 아니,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미끄러져, 이렇게. 제대로 할게요, 제대로 할게. 정말. 아, 서브를 회전을 넣어서 해요. 이거 봐.
자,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되나요?
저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야, 방금 그거 브라질리언 킥 빡 했어야지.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야, 고민하지 마.
자, 2대1이에요. Let's go.
아, 준이 형 표정 봐.
자, 더우시죠?
오, 깜짝이야. 감사합니다.
자, 덥죠?
어쩐지.
자, 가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말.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 살려.
오케이, 오케이.
살려, 살려.
잠깐만. 아, 이거 신발 벗겨져요.
괜찮았어, 괜찮았어. 세게 차는 척하면서 괜찮았어.
다 속았다.
아, 재밌다, 이거.
이거지, 이거지.
생각보다 박빙이네, 계속.
3대2.
이게 신발 자꾸 벗겨지는데요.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넘겨, 넘겨, 준서 넘겨.
하나. 하나. 오케이, 마이.
자, 살려, 살려. 아, 자, 자, 자. 아, 자. 아, 자, 자, 자. 아, 자. 아, 자. 아, 자. 아, 자.
야, 야, 봐, 리시브.
뭐야 이게?
이거 왔어요. 다시 왔습니다.
뭐지? 아, 발끝이 길었네. 아.
자, 4대2.
화이팅, 화이팅.
마이마이 하고 잘 받아서.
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꽂아. 가. 꽂아. 가. 그렇지. 그렇지.
왔다, 오리발 왔다, 오리발 왔다. 왔다, 오리발 왔다, 오리발 왔다. 왔다, 오리발 왔다, 오리발 왔다. 왔다, 오리발 왔다, 오리발 왔다.
전 세계 4명 중 1명이 겪는 식수 부족.
이로 인해 많은 아이들이 오염된 물을 마시며 건강을 위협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깨끗한 물을 선물해 주세요.
후원에 참여해주시는 분들에게는 특별한 기념 굿즈와
추첨을 통해 위아이의 사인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루아이, 저희와
함께해요.